자, 모의고사 삼십사 번. 원래 그 연결사 문제지, 연결사. 어, 이 논, 먼저 이 글의 논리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문제점을 제시해. 어, 배경이지. 자, 배경 설정인데, 어, 대표적인 이제 설정 방법, 문제점을 딱 제시하고, 그것에 대한 문제점의 이제 원인을 제시한 다음에, 그거의 문제점에 대한 원인이니까 어떻게 보면 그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서 어떤 그 원인들, 그걸 제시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메인으로 펼치는 어, 아주 전형적인 어, 단락 전개 방식 얘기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음, 우리 한번 의미를 한번 해석하면서 한번 잡아보자. 자, 완벽하게 어, shoe fit 하면 이제 맞는 신발이야. 완벽하게 맞는 신발을 찾는 것은 may be difficult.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에게 어, 딱 맞는 신발을 찾는 게 힘들대. 자, 대부분의 어른들은 생각합니다. 그들이 그들의 정확한 발 사이즈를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실제로 알고 있다고 다들 생각하지 않나? 자, 그런데 그래서 자, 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They don't measure their feet. 그들의 다리를, 아, 발을 측정하지 않습니다. 당연하지. 아니까 왜 측정하겠니? 뭐 할 때? 새로운 신발을 살 때. 그리고 부사절에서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ing가 나오는 거는 이게 생략되어 있는 거다. 주어 비동사. When they are buying new shoes. 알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buying이 튀어나오게 되는 거야. 자, 그러므로 어차피 자기 발 사이즈를 아니까 많은 사람들은 squeeze into 막 끼워 넣는 거지. 막 밀어서 넣고 있다. 어디에? 똑같은 신발 사이즈에 얼마 동안? 수년 동안. 그리고 또 심지어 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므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똑같은 신발 사이즈겠지. 이미 자기의 정확한 발 사이즈를 안다고 돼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squeeze를 썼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딱 맞는 신발을 넣는다는 게 아니라 어쩔 때는 막 작은 거 신발에도 막 밀어넣고 막 이러고 있다는 이런 의미지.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어떤 분석이 들어가는 거야. While feet stop growing. 자, 이제 stop 다음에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지. stop 다음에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고. 여기는 ing 거야. 문법 조심하고. 자, 그래서 발이 자라는 것을 멈추는 반면에 자, 뭐에 있어서 length 하면 길이지. 길이에 있어서 뭐 나이 스무 살에. 자, 나이 스무 살에 이제 길이는 안 자란대. 자, 그런데 이렇게 했던 반면 대부분의 발은 점차적으로 넓어집니다. 뭐와 함께? 나이와 함께. 길이는 안 자라는데 넓어진다는 거야. 그리고 때때로 어, 여성의 발은 더 자랍니다. 어, 가끔 또 자라는 경우도 있네. 언제? 자, 아이 출생 이후에. 자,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자, 여자들의 발은 어, 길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자, 게다가. 게다가는 언제 쓰는 거지? 열거할 때 쓰지.
자, 그러니까 발이 커진다고 했지. 그러니까 게다가 또 이렇게 발 크기가 달라지는 경우가 나올 거야. 자, 뭐 너의 발은 실제로 다른 사이즈일 수 있습니다. 언제? 그날의 다른 때. 어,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이네. 뭐 하면서? 더 커지면서. 그리고 returning to normal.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언제? 다음날 아침에. 그러니까 일단 커졌다가 다음날에 돌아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 왜 발이 붓는다라는 표현을 쓰잖니? 자, 그래서 이제 결론 때리는 거지. 자, 다음번에 the next time은 부사절이야, 부사절. 다음번에 네가 신발을 살 때 뭐 해라? 기억해라. 뭘 하라고? 네 발 사이즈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그지? 어, 이게 바로 저기 주제문이었다. 자, 물론 뭐 여기서 나올 것 같으면 이제 주제문에 여기 뭐 빈칸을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정도 빈칸은 너무 난도가 떨어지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연결사 문제로 나왔으니까 다시 연결사 문제로 나오지 않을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이런 연결사를 이용한 문장 넣기 아니면 이제 순서, 순서 같은 거, 어, 그런 것 좀 이제 우리가 기억하면 되는데, 먼저 논리, 너희가 이런 공부를 할 때 이 단락의 논리 배경을, 아, 논리 전개 방식을 딱 기억하고 있어. 아, 이거는 뭐였다? 아, 신발, 올바른 신발 크기를 딱 맞는 신발 찾는 게 어렵다. 그지? 그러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성인들이 막 자기 발에도 맞지 않는 신발을 아주 오랫동안 신고 있다. 그 원인이 뭔가? 자, 뭐, 스무 살 됐을 때 발 자라는 것은 멈추지만은 대신 막 넓어진다. 나이가 들어서. 여성 같은 경우는 뭐다? 출산 이후 발이 자란다. 게다가 네 발은 하루에도 발 사이즈가 다르다. 그러니까 기억해라. 신발 살 때 네 발 사이즈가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